제가 다시 여러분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어, 왔다 갔다 하우스에서 왔다 갔다 했더니 어, 출출하기도 하고 또 저녁 시간이 또 돼가고 있네요. 어, 제가 오늘은 제가 단순한 것이 오히려 멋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제가 이 화분을 가지러 가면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끼가 아주 자연스러운 이끼가 많이 끼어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무지라꾸예요. 제가 만든 화분인데 이렇게 납작 납작하게 만든 화분인데 제가 이제 바이솔이나 이제 이런 야생화를 좀 심어볼까 해서 제가 만들었던 아이인데 어, 사이즈는 그래도 제법 커요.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네요. 세로는 삼십 센티미터가 되고 어, 가로는 삼십, 한 사십 센티미터가 되네요. 그런데 제가 어, 봄 날씨도 아닌데 그렇다고 가을 날씨도 아니고 겨울은 초겨울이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 집 하우스에 이렇게 민들레도 아니고 이렇게 미파, 여러분 미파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근데 좀 사이즈가 어, 좀 큰 아이인데 미파의 잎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어, 제가 한번 이렇게 납작한 화분에 제가 미파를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요. 꽃이 지난번에 추웠을 때 꽃몽우리가 좀 뭉쳐 있더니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어, 단순하지만 어, 굉장히 꽃이 오래가는 아이, 그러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예요. 오! 얼마나 오래됐는지. 날씨가 추워서 이제 겨울이 돌아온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지 어, 이 노란 색감이 참 예뻐요. 그래서 바깥에 노지시켰다가 제가 이렇게 딱, 오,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는데, 와, 흙냄새, 아, 흙냄새 참 좋으네요. 제가 이렇게 뿌리는, 뿌리는 그렇게 굵은 뿌리가, 어, 번식은 안 하는 아이네요. 한번 어, 라꾸분하고 어, 단순한, 단순한 화분이지만 굉장히 멋스럽게 어울릴 것 같아요. 언제나 식재는 즐거운 일입니다. 미파는 이런, 이런 조금 다육이하고 좀 틀려가지고 제가 조금 상투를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상투를 조금 더 제가 혼용을 했어요. 어, 제가 그동안에 어, 미파에 대해서는 알았는데 이렇게 식재하기는 또 처음이네요. 꽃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좀, 어, 대품으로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여러분 너무 예쁘죠? 한 송이에, 어, 이렇게 한 몸짜리인데 지금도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 여기도 맺혀 있고 여기도 아마 다른 아이들도 제가 물 관리만 잘한다 그러면은 이게 꽃대가 또, 어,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전에는 제가 이렇게, 어, 미파를 갖다가 판매하고 나면 겨울에, 어, 있지를 않았어요. 그랬는데 올겨울에는 어떻게 이 아이 하나가, 어, 이렇게 남아 있어 가지고 제가 진짜 색감 예쁘다. 제가 이렇게 아마 조금 대품으로 키워놓으면은, 어, 어느 누구든지 대품으로 키워놓으면은 이게 한 번에 꽃이 백송이가 핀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멋지겠죠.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오늘은 열 송이인데도 이렇게 예쁜데. 와, 미파가 백송이가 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멋있을 것 같죠. 그래서 제가, 어, 둘레가 너무 밋밋하니까, 어, 제가 화산석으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참 화산석을 참 좋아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화산석만 두 개만 이렇게 놓았는데도 어? 훨씬 더 운치가 있어 보이죠? 이게 자연이라는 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자연이라는 게 참, 어, 예쁜 것 같아요. 마사를 깔고, 어, 화산석을 넣게 되면은 고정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흙만 넣고 마사는 나중에 넣어야 돼요. 나중에. 마사를 넣고 나면은 이 화산석이 흙 속에 나중에 박히질 않아 가지고 자꾸 겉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를 놓기 전에 이렇게 화산석을 놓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고정이 돼요. 이렇게 흙 속에 단단히 굳어버리는 거죠. 저쪽 한쪽, 한쪽 구석에 놨다가 햇빛 잘 드는 곳에 제가 이렇게 놓았다가 며칠 그쪽으로 안 갔어요. 안 갔는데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눈에 뭔가 노란색이 한 열흘 전인가? 어, 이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봤더니 어, 미파가 이렇게 꽃이 펴가지고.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서 이제 어, 화산석. 여러분 잠, <clears throat> 잠깐만 어, 이렇게 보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제가 화산석을 준비를 안 해가지고 제가 한번 아, 작은 걸 준비를 안 해가지고 아무래도 큰 걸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많이 안 채워줘도 돼요. 그냥 어, 어, 화분이 라꾸 화분인데 어, 제가 만든 거잖아요. 그런데 어, 색감이 없어가지고 단순한데 오히려 기, 기와장보다도 훨씬 더 어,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화산석 밑에는 이게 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고정되는 게 빨라요. 이렇게 마사 위에다가 올려놓으면은 나중에 고정이 안 돼가지고 어, 흙 속에 박히질 않아요. 풀이 어, 돌이 접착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화산석을 먼저 깔아주고 나중에 이렇게 자, 식재 끝났어요, 여러분. 식재도 단순하게. 자, 이렇게 화산석도 물 먹은 화산석도 있고 물을 안 먹은 화산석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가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옆면에서 본 모습, 왼쪽에서 바라보는 모습, 위에서 이렇게 본 모습, 어, 미파 이름표도 넣어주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노란색만, 어, 노란색만 바라보아도 어, 굉장히 마음이 늘 포근해지는 것처럼 어, 정말 좋아요. 이게 자연의 이게 색이라는 게 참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직 연탄을 안 떼고 있고 어, 저녁에는 조금 쌀쌀해요. 그런데도 날씨가 좀 많이 포근해졌거든요. 어, 이 미파가 꽃피는 이유는 너무 더워서도 잘 안 피는데 어, 굉장히 지금 온도가 너무 적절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자, 미파에 이렇게 쌩얼도 있고 어, 꽃이 진다고 그래도 이 미파라는 게 어, 가시가 없어요. 어, 가시도 없지만 잎장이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지금 꽃몽오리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제가 라꾸화분에 이렇게 미파를 한번 식재를 해보았어요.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단순하지만 굉장히 멋스러움이 있는 아이. 하나의 작품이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 어, 제가 화산석과 어, 라꾸화분하고 이렇게 조화를 해가지고 어, 하나의 작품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제가 또 더 좋은 예쁜 모습의 다육이를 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건강하시고 오늘의 식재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